아버지의 유언.
아들아, 아버지의 유언을 새겨들어라.
아버지가 죽으면 기억에서 지워야 한다. 산 사람이 죽은 사람을 잊지 못하면 건강이 나쁘게 된단다. 아버지가 사용하던 모든 물건들은 깨끗이 태우거라. 아버지의 병이 들어있다. 제사도 지내지 말고 사진도 남기지 말거라. 좋은 기억이든 나쁜 기억이든 모두 지우고 행여 떠오르면 머리를 흔들고 기억을 막거라. 아버지도 그렇게 살았단다. 무덤도 만들지 말고 비석도 세우지 말고 유골은 바다에 뿌려주길 바란다. 죽은 사람을 위하여 기념비를 만들지 말며 제사는 처음부터 없애야 한다. 내 아들이 살아가는 동안 오직 산 사람들과 나누며 살아가길 아버지는 바란다. 부모는 자식이 때묻지 않기를 바라고 기쁜 곳에만 있기를 바란다. 한 곳보다 세 곳에 있기를 바라고 추억보다 희망을 찾아가길 바란다. 내가 죽어서 내 아들이 우는 것도 싫다. 슬픔을 끌어들이는 사람은 늘상 울고 기쁨을 찾는 사람은 행복 속에 산다. 슬픔을 피하길 아버지는 아들에게 부탁한다. 아버지는 아들이 재산이며 보물이다. 아버지에게 보물이 되어준 아들. 좋은 인연에 감사한다. 유언을 왜곡하지 말고 그대로 실천하길 바란다.